드라마 황제의 딸과 영화 적벽대전 그리고 영화 소림축구 등으로 한국에서도 유명한 중국 여배우 자오웨이가 온라인에서 사라졌으며 프랑스로 도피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시나망 등에 따르면 드라마 황제의 딸과 영화 적벽대전, 소림축구 등에 출연한 자오웨이의 프로필이 지난 이십육일부터 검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자오웨이를 검색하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거나 관련 법규 정책에 따라 결과를 표시하지 않음으로 나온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출연했던 작품을 검색하면 작품은 나오지만 출연진 명단에 자오웨이의 이름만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최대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에 있던 그의 팬클럽에도 접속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이트 관계자들은 그가 출연한 작품을 삭제하라는 임시 통지를 받았다. 정확한 이유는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날 오후 아홉 시까지만 하더라도 자오웨이를 검색했을 시 그의 작품이 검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 것에 대해 알리바바와 관련됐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오웨이는 알리바바의 설립자 마윈과 친분이 두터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이천십사 년 알리바바 계열인 알리바바 픽처스에 투자해 수천억 원의 평가 차익을 내면서 중국 연예계의 워런 버핏으로 불린 만큼 일각에서는 당국이 최근 알리바바와 관련된 인물을 솎아내는 것과 이번 일이 관련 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마윈은 지난해 한 포럼에서 중국 금융당국의 규제를 비판해 중국 당국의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추측으로는 자오웨이가 이천일 년 일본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의 복장으로 등장한 사진 때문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배우 장저하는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야스쿠니 신사에서 사진을 찍어 올렸다가 광고가 모두 끊기고 연예계에서도 퇴출당했기 때문에 이러한 추측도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편 대만 언론은 중국 포털 사이트에서 사라진 자오웨이가 지난 이십칠일 오전 전세기를 이용해 프랑스 남부의 보르도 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에스엔에스 웨이보를 통해 급속히 퍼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자오웨이는 프랑스에서 남편, 자식들과 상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이 소식의 사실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